이거 하틴 두 명인데 일 번이, 일 번이 오겠지?
가자.
아, 우리 이미 왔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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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가자가 아니라.
오케이. 참. 갈게, 갈게.
저는 이번에 오래 살고 싶어서 파밍 좀 할게요. <laughs>
에, 둘인데. 쫄?
저, 저러다가 죽는 거지, 이제 또. 내 옆에 누구 내렸어, 근데?
아, 이러다 꼭 죽더라고.
어, 문이 다 열려있네?
아니야.
내 옆에 아무도 안 내렸어. 내가 지금 지나가는데?
거의 우리가 털고 온 거잖아.
어, 말 좀 해주지.
진짜 맵을 아예 안 보시나 봐요?
파밍할 땐 파밍에 집중해야지.
내리기 전에 핑 찍고 내리잖아요.
오케이, 미안.
오케이.
확인.
안 소리 빼다.
한 번 더 그러면 혼나요.
아, 응.
<laughs> 이쪽 안 털렸거든요, 삼 번님.
어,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핑 찍어, 핑.
삼백오십 방향. 아,
여기? 여기?
내가 쏘는데. 한 대, 두 대. 아,
이거 어디서 온지 여기서 어떻게, 아니, 거긴,
기다려봐, 기다려봐. 사, 창고, 사, 창고 가운데, 창고 가운데. 담벼락 쪽. 기다려봐, 내가 봐줄게.
아니, 거긴 또 왜 올라갔어?
어, 나 여기서 한번 째보려고. 있나, 없나.
여기서 우리 죽으면 어떡할 거야? 뭐 순간이동 텔 탈 거야?
아니, 어, 어디 있는지 알려주려고 잠깐 들렸다, 왜.
맨날 혼나?
야!
내가 너보고 도는 거 하지 말랬지.
갑니다. 갑니다. 야, 핑 찍어줄게.
확인했어, 어디 있는지.
음,
여기.
아니, 어. 그리고 저쪽에서 오빠랑 너 봤어?
와, 삼 번님 그쪽 이 층.
네.
아, 확인.
셋이야. 둘 아니다.
어, 사 번 존나 열심히 붙는 중. 필요 없는 핑 지우고 위치만 알려줘요.
이 번 핑 하나.
오케이.
내가 내밀어 봐.
삼 번님 앞집에 하나.
삼 번님 맞지?
어, 내려, 어,
붙는다. 더 기절. 창, 창고 하나.
이게. 내려왔다. 이,
이렇게 하나 더 기절. 끝났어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에요.
아니요.
아, 여기다, 여기 있다. 내 앞에, 내 앞에.
몇 번?
삼, 삼, 일 번, 일 번, 일 번.
어, 맞아.
컨테이너 쪽.
바로 앞에. 삼 번님 그쪽으로 하나 더 가요.
나 뒤로 돈다.
제가 왼쪽 봐드릴게요.
핫둘, 핫둘.
이 새끼 없어?
이 집에 있어, 이 집에.
아, 내가 보내는 뭐야, 그러면?
걔가 일로 붙었다니까?
일, 야, 일,
와, 나 내가 잘못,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있다 했잖아.
여기 땅, 여기 땅, 여기 땅. 아, 나 잘못 섰어. 달리다가. 밖에 있었어.
아니, 집 안으로 들어갔어.
알았어. 음. 어, 살릴 수 있니?
오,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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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또 나야, 씨발. <laughs>
Thank you, thank you.
와, 또 나야? 또, 또 기절, 또 기절.
진- 진짜 스트레스 받는다, 진짜. 아우, 씨, 몇 번째 기절이야, 이게.
아, 또 기절이라고, 또 기절, 두 번째 기절.
바로 컬했어? 컷이야?
와, 나 씨발 존나 어이없네.
카!
<laughs> 왜 또 나야?
<laughs>
괜찮아요. 그럴 수 있어요.
Thank you. 나 구상도.
저기 에미사 먹을 사람.
아, 왠지 파밍 더 하고 싶더라.
에미사 먹을 분 없나요?
에미,
어, 나,
에미사. 스크스 먹을 사람.
나 스크스 먹어야겠다.
에미사 먹을 사람. 에미사 조기.
아, 나 구상 좀 봐.
나 이거 다 먹었.
아, 저 스크스 여기.
어.
스트레스 받.
사 번. <laughs> 진짜 미치겠다. 어떡하냐?
육 배율 먹을 사람. 육 배율 먹을 사람 없나요?
아, 없어요. 사 번님,
네.
마음 아파도, 마음 아파도,
이번님.
왜요?
이번님.
왜요?
전 님을 살리기 위해서 뛴 거예요.
아, 고마워요.
마음 아파도.
<laughs> 오, 오빠 짱.
내 희생으로 인해 한 거죠.
어, 오케이. 아, 나 레이저 사이트 싫어하나? 잠깐만.
개머리판 먹고 싶어요.
나도 먹고 싶어.
난 있는데.
주세요.
나도 또.
<laughs> 내가 끼고 있는데.
내,
주세요.
실화인가. 여기 다, 여기 다 안 턴 거 같은데, 그리고.
아, 음, 털고 있는데, 나 여기 올라가고 싶은데? 잠깐만. 어떻게 올라가지? 올라가. 음, 오케이.
아!
파, 이제 파밍 할 게 없다.
아, 나 갑바 입어야 돼. 갑바가 없어, 나. 너 포기한다.
그건 이제,
어어어어. 잠깐만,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자기장 가야 돼요, 근데.
아, 왜가?
그럼 여기 있게? 여기, 여기로 잡히려나? 안 잡힐 것 같은데.
나 여기가 좋은데?
에스알 소음기 먹고 싶어요.
너 여기 있더라.
나도 뭐, 너 소음기 껴져 있던데, 큐비에 아까?
어?
너 아까 큐비에 소음기 껴져 있던데?
소 연기 아니야?
어, 연기였나?
개머리판 주세요. <laughs> 오!
어떤 놈이야, 화염병.
불타오르네.
아이요. 아, 잠깐만. 아, 문 안 열려.
삼 번님 총 뭐예요?
네?
S, 보조총 뭐예요? 이 번 총.
이거요?
뭐예요?
이거 엠포요.
이 번 총이 엠포예요?
아, 이 번 에미사요.
아닌가? 일, 너는?
나 큐비유.
보정기 끼, 보정기 있어?
없어.
저는 찬밥 신세예요.
에이알 소음기 보정기로, 보정기랑 바꿔드립니다. 보정기 갖고 오세요, 보정기.
나 레이저 사이트 끼고 있다.
어?
레이저 사이트.
아니, 여기 손잡이 많은데 왜 레이어저.
아, 못 찾고 있잖아, 지금.
아니, 여기 시체.
시체 파밍 안 했어. 구상 먹고 뺐어.
갑자기.
요 엄지 그림인데 드릴까요?
가깝다, 자기장. 갖고 와.
내가 그렇게 말하면 갖다 드리지요.
오케이. 아, 뭐, 왜, 뭐, 왜, 뭐.
아니, 소음기 낀 김에 에이엠, A, L, 에이엠.
시체 어딨어?
소리.
시체 어딨어?
아이, 가만히 있어요. 갖다 달라면서요. 아니,
시체 좀, 아유, 시체가, 뭐.
이분 도망가시네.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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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요.
요, 블레.
아,
우리 이동합시다. 이거 북캠 마무 엔딩, 아니다. 이거 우리 쪽 엔딩이겠다. 우리가 처음 내린 곳.
일시. 한 명만 더 따자. 나 보정기랑 소음기 좀 먹자.
니가 딱.
개못한다.
그, 마, 맘대로 되네요.
<laughs>
<laughs>
여기 이 번 핑 집 먹고 있을까요? 미리 가서?
거기 제가 파밍했어요. 알고 있어요.
예, 예, 그건 알고 있어요. 저희가 집 먹고 있죠. 가서.
아, 개머리파. 다리 건너는 애들 없을라나?
예, 있을 것 같은데.
이쪽에 저희밖에 없어요. 아, 다 건너왔겠지? 지금쯤이면? 이번 핑구고.
뭐야, 누구야.
뭐야.
뭔 소리야?
누구 에이아이야?
아, 음성 변조 없을까라 검사해보신 거. 저는
되게, 아, 되게 시끄럽다.
뭔 소리야?
막 이러는데?
이거 아까 내가 죽은 데 아니야.
음.
그런데 걔 뭐해?
언덕 올라갈까요? 어디로 잡힐 것 같아요?
저는 여기요.
언덕 위로?
네.
어, 언덕 위가 또 잡힌다고?
언덕 위 가보, 가봅시다.
아니겠죠.
북캔 마무리일 것 같은데.
나 어디 숨고 싶다. 여기 딱 안 보이는 데 없나? 숨을 때? 좋다, 여기 좋다.
어, 뭐에 꼈다. 어머, 나 왜 이러니?
여보세요? 어,
응. 우리 위쪽엔 없겠지?
어. 왜?
치킨 마무리도 아니야? 가자, 우리.
이거 다시 이 번으로 갑시다.
오빠가, 오빠가 정확했네. 웬일이야?
지금까지 핑 다 내가 찍고 있잖아.
아, 뭔 개소리야 또, 아.
내릴, 내릴 때 핑 다 내가 찍었잖아.
음.
오늘 약간 개삘이야.
아줌마 번호 찍어서 보내봐.
사실 뒷돈, 뒷돈 먹였어.
아, 비통 먹였어? 아, 이거.
어, 확실하지.
오케이.
일단 근데 저기 강 건너기 전에서 총소리 났어. 아니, 강 건너라고 해야 되는 건가?
집에 아무도 없어?
이번 핑은 카고팔 소리 났고, 여기 내가 아까 처음에 털었거든?
어.
아, 저분이 털었었는 것인가? 아무튼
여기 내가 돌아오는데?
여기 네가 털었다고?
응.
거래.
뭐래.
들어올 때 문 닫고 와.
여보세요?
아,
예, 어머님, 그거 뭐, 어떻게 된 거예요, 또?
찻소리?
저 사장이요, 사장.
찻소리 와요.
네.
아.
네.
세웠다, 세웠다.
알았어, 지금
아, 참나, 문 부서진다, 야.
천천히 하세요.
아, 나를 봤네, 이 새끼. 야, 삼 번 뒤쪽에서 보인다. 아, 화염병 싫어요? 바로,
야카! 나도, 나도, 나도!
싫어, 꺼져.
저는 욕심 없이 수류탄만 먹습니다. 수류탄. 얘도 수류탄 있냐? 수류 있잖아, 씨.
없어. 어, 아, 수류탄. 아, 수류탄 있어.
대충 대답할래?
개머리판이 없네.
나 개머리판 내가 먹었는데? <laughs>
<laughs> 아, 그러니?
여기 시체 하나 더 있어요.
그, 개머리판 없죠?
아, 봐드릴게요.
여긴 없어.
여기
앵글 손잡이 있다.
얘 있다.
오오오오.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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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없는데?
아, 근데 보정기가 없냐, 얘네도 다.
얘, 아, 여기요, 여기.
어디요?
저 바깥에서 하나 잡았거든요.
개머리판이 없다고?
네.
개머리판 안 뜨는데?
여기, 멍충아.
여기, 아, 걔 일 번이었어요. 저는 삼, 이 번이랍니다.
아, 아하.
저기 가야 돼요, 근데.
아, 안 가고 싶다, 좀.
오른쪽 사운드. 아, 킬 먹었다. 이제 죽어도 여한이 없다.
몇 개 먹었어?
일 킬. <laughs>
나이스.
이쪽.
우리 한 스쿼드 닦은 건가?
두 팀 닦았지.
아니, 지금 방금.
어, 그치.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어떡해.
이쪽으로 붙어줄 사람
저 기어가도 되나요?
싫어해요?
나 가고 있어. 오빠 바로 뒤에.
저기 강 건너에 있다. 쟤네 봤네? 야, 야, 머리 내밀지 마, 일 번. 쟤네 어차피 건너야 돼, 이쪽으로. 쟤네 조졌어, 지금.
아, 씨발, 멍청.
어, 뭐야. 얘 나 못 봤는데?
아, 뒤에도 있다.
아, 우리가 쏘는 거야.
아, 나. Wow, wow, shit.
아니, 뒤에 있는데, 소음기?
야, 어, 있는데? 이백팔십 방향?
저 싸운다, 저기 저 싸- 싸운다, 싸운다.
어, 확인.
근데 아주 바로 보인다. 전 안 쓸게요. 응?
이거 오늘 자기장 더럽게 도와주네. 이거 반대쪽만, 반대쪽 어차피 오겠다, 그럼 얘네.
반대편 안 봐도 돼, 솔직히.
아, 이거 막내 걸치겠다, 이거.
하, 하.
어, 오빠 살려줄게. 이쪽으로 올 수 있어? 이게 안 보이니?
어, 여기 안 보여. 살리면 안 보여. 네가 엎드려지거든.
좀만 더 일로 와.
아니, 살려, 그냥. <laughs> 씨. 뭐가 달라, 네가 오는 거랑 내가 가는 거랑.
잠깐, 잠깐, 얘들아, 얘들아. 나 도와줘.
하나 길 건넜어요. 길 건너요.
이쪽에서 뛰어와요. 이쪽, 이쪽 라인에 붙었어요.
길 건넜어요.
이쪽. 왼쪽. 연막 안에 있나? 오케이. 끝. 라스트 둘. 피 빨고 천천히. 어, 뒤에서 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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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쏜다.
맞았다. 아, 왜 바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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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위. 아, 갑자기. 바위, 바위. 화장실. 아.
술탄?
왼쪽, 왼쪽 바위, 왼쪽 바위. 저기 보이잖아요, 사람. 한 대. 한 대 맞았어요. 왼쪽. 오른쪽으로 돌았어요. 이번님.
제가 뚝배기가 없어서 불리하거든요.
하나 또 어딨어?
제 위에. 제일 위쪽에 있어요. 제일 위쪽.
이쪽 나무.
하나 기절. 왼쪽, 왼쪽.
여기?
붙었다.
얘 라스트, 제 앞에 라스트.
나이스!
야, 이건 센스였다. 둥글게, 둥글게.
저 지렸죠?
아깝다, 아깝대. 아까워?
아,
또 먹었지.
네. 어, 일 번님 말하셨어.
난 한 거 없네, 또, 씨부레.
아, 개 잘했다, 방금.
아깝나요?
센스 오졌다. 멍청한 자식들.
아까워요? 아.
얼마나 빡쳤을까.